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HE LEADER 김영롱입니다. 우리는 평소 많은 것을 소비하면서 생활하는데요. 이 소비자의 기본 권리를 지켜주는 생활 밀착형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소비자원인데요. 오늘 더 리더에서는 한국소비자원 이희숙 원장을 모시고 이 소비자의 안전 사각지대를 없애는 방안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한국소비자원 이희숙 원장 함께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한국소비자원에 대해서는 뉴스 통해서는 많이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설명해 보라고 하면 이거 정의하기가 쉽지 않아서요. 원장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어, 한국소비자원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올해로 서른두 번째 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예.
많은 국민들께서 한국소비자원 하면은 아마 어려움을 겪으셨을 때 소비자 피해를 구제하는, 또 소-, 소비자 피해를 도와주는 이런 기관이라는 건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예.
그런데 그 이외에도 소비자 권익 증진을 위한 다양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소비자 권익 증진과 관련된 법 혹은 제도 혹은 정책 등을 연구를 해서 정부기관의 소비자 정책 추진 방향을, 아, 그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제품의 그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시험 검사를 통해서, 어, 또 문제가 있는 것은 또 해당 정부 부처에 건의도 하고요.
음.
또 소비자들이 그 거래하는 과정에서 또 불공정한 부분은 없는지, 또 소비자 문제가, 아, 발생할 만한 부분은 없는지 실태 조사도 하고요.
예.
또 소비자가 생활하는 데 필요한, 아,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소비자 교육도 하고, 또 요즘에 해외 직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겠어요?
예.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해외 거래와 관련된 소비자 문제를 도와드리는 그런 소비, 국제 소비자 이슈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원장님 설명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꼭 문제가 터졌을 때 한국소비자원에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고 한국소비자원이 직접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는데 관련해서는 저희가 잠시 뒤에 구체적으로 한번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취임하신 지 이제 일 년 조금 넘지 않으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동안에 직원들에게 어떤 부분을 가장 많이 강조하셨고 또 지난 일 년간의 수혜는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서요.
네. 어, 소비자원에 제가 경영하는 기본 방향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소비자 중심, 그리고 소비자, 아, 그러니까 포용적 소비자 복지 실현, 이 두 가지 키워드를 강조를 해왔습니다.
예.
이제 소비자 중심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소비자와 관련된 그 의사, 소비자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 사업의 의사 결정, 그 중심에 소비자를 둬야 된다는 그런 의미고요. 또 포용적 소비자 복지 실현이라고 하는 거는 소비자원에서 생산되는 서비스를 그 전달하는 그런 체계를 촘촘히 해서 어, 혜택에서 어, 제외되는 혹은 소외되는 소비자를 최소화하자는 그런 의미입니다.
예.
네, 그리고 지난 일 년 동안의 소회를 이제 말씀드리자면 사실 어, 제가 소비자원에 오기 전에는 학교에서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소비자 권익 증진과 관련된 뭐 책도 쓰고 어, 또 그와 관련된 일들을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해오면서 나름대로 그래도 전문성을 갖춘 그런 기관장이라고 자부를 했었는데 막상 어, 그 부임을 하고 나니까 어, 소비자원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전문성도 어, 그 굉장히 요하는 그런 일들이고 또 국민들한테 영향을 그 끼치는 그 힘이 굉장히 큰 것을 느끼게 됐어요.
예. 네.
그래서 책임감을 계속 강하게 <laughs> 어깨에 이렇게 어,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의 한국소비자원의 업무 성과도 그러니까 뭐 직접적으로 얘기해서 자기 자랑 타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네. 어, 방금 제가 포용적 소비자 복지 실현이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차원에서 어, 전국에 그 저희 소비자 지원을 이렇게, 아, 전국적인 조직 그 체계를 좀 갖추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예.
작년 후반기에 아, 울산하고 또 인천의 지원을 개소함으로써 전국에 아, 열 개의 지원을 그 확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제 그 소비자들이 해당 살고 있는 해당 지역에 소비자 지원을 중심으로 해서 소비자 교육도 받고 또 피해 구제의 서비스도 받게 되고 어, 또 그 지역에 있는 유관기관인 지자체나 소비자 단체 어, 등과 이렇게 협력해서 소비자 권익 증진 협의라는 것을 만들어서 어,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소비자 이슈들을 또 해결을 하고 그 지역에 맞는 맞춤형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음. 예.
어, 또 하나는 어, 소비자 기본법을 개정해서 소비자 아, 실효 수거권을 저희가 확보를 했습니다.
네.
어, 이, 이 실효 수거권을 확보했다는 것은 소비자 안전을 위한 어떤 교두보를 그 발판을 마련했다는 데 큰 그 의미를 갖고 있고요.
예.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 오월 법무부가 주관한 그 세계인의 날 기념식에서 공공기관 최초로 대통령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예.
그 이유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그 외국인 이주민들, 그 이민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맞춤형 소비자 교육과 또 정보 제공, 또 그들을 위한 그런 상담 그 채널을 그 따로 마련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늦긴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네.
근데 한국소비자원이 현재 추진하고 있는 핵심 사업들은 그러면 어떤 어떤 게 있습니까?
어, 다른 공공기관들과 협력함으로써 소비자원에서 그동안 쌓아놓은 인프라 혹은 뭐, 어, 어, 지적 어떤 자산 이런 것들을 다른 공공기관과 함께 공유함으로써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서비스의 질을 좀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 예로 어, 칠월 일일부터 저희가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이라는 곳에 축적된 그런 소비자 위해 정보 그 데이터를 어, 정부의 안전 그 관계 부처인 환경부, 식약처, 국가기술표준원에게 실시간으로 개방을 함으로써 이 정부 기관이 어, 소비자 안전 업무를 좀 더 어, 그 선제적으로 또 활성화시킬 수 있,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저희 소비자원은 이제 그 소비자들이 피해를 입었을 때 그 각종 이제 민원을 저희가 이제 받게 되는데, 어, 그로부터 축적된 그런 그 데이터들이 일 년에 한 팔십만 건씩 들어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요, 어, 데이터를 빅데이터 분석을 하는데 우리 것만을 가지고 하지 않고 또 그 국민 권익위에서 받는 그런 어, 민원 데이터하고 연계해서 요 데이, 그 빅데이터 분석을 해서 어, 국민들의 불편사항이 뭔지 또 관심사항이 뭔지 권익위와 함께 이걸 산출을 그 도출을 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어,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청년 민원 행정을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도 잘 해왔지만 청년 미란다를 제정해서 전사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고요. 청년 반부패 문화 확산을 위해서 실천운동을 지속적으로 강화해서 어, 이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소비자 분쟁 내용들 그리고 권익 보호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어떤 쇼핑을 하든 뭐 예약을 할 때도 당연히 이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을 많이 사용하시고 이제 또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뭐 구매부터 예약 서비스까지 일종의 뭐 사기 행각들도 많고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음.
한국소비자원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준비를 하고 또 대처하고 있습니까?
네, 사실 사업자가 온라인에서 전자상거래를 하려면 어, 법적으로 지자체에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되고요. 또 청약철회나 사업자 그리고 그런 제품 정보를 반드시 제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법을 지키지 않는 사업자들도 상당히 많고요. 어, 이런 것들을 어, 이제 차단하기 위해서 소비자원에서는 지금 에스엔에스 상에서의 소비자 피해와 관련된 그리고 법 위반 그런 그 사항들이 뭐가 있는지를 지금 조사를 어, 오래 했고요. 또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왔는데 이 조사한 결과를 기초로 해서 제도 개선할 수 있는 부분을 관계 부처하고 논의를 해서 방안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방안이 마련되면 소비자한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온라인상에서 이제 거래가 활발해지다 보니까 해외 직구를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온라인 해외 거래와 관련해서 어, 소비자원에서는 국제 거래 소비자 포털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운영을 하고 있어서 그리 어, 길지는 않지만 그동안에 어, 국제거래에 있어서 소비자 문제가, 어, 문제를 경험한 그런 소비자들이 어, 많이 그 도움을 요청을 해서 저희가 어, 여러 가지 그 방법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첫째는 어, 뭐 그 영어를 비롯해서 어, 언어 지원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어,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어, 차지백 서비스라는 거를 그 기초로 해서 해결 방안을 좀 제시를 하고 있고요.
네.
또 사기 의심 사이트를 지속적으로 저희가 발굴해서 이 사이트에 올림으로써 소비자들이 어, 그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또 국제적으로는 열 개의 나라와 지금 엠오유를 맺어서 소비자원과 유사한 일을 하고 있는 그 나라의 기관과 협력해서 소비자를 대신해서 소비자의 피해나 또 불만 사항 등을, 등을 해결해 드리려고 이제 중간에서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쟁 조정 차원에서도 굉장히 하시는 일이 많으시네요. <laughs> 얘기를 들어보니까. 근데 뉴스를 보다 보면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어떤 유해 화학물질이랄지 아니면 위험시설에 대해서 뭐 피해를 봤다라는 뉴스들을 저희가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재발 방지나 또 예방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음. 네, 일단은 위해 정보를 촘촘히 저희가 그 수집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 위해 정보 감시 시스템을 통해서 이제 소방서나 또 병원의 그 응급실을 통해서 위해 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고요. 또 해외 그 리콜 정보를 수집을 하고, 또 하나는 소비자로부터 소비자들이 일상생활에서 어, 그 갖는 그런 위해, 위해 사례 이런 것들을 직접 또 받아서 이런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위해 정보를 수집을 해서 이걸 기초로 해서 분석을 해서 어, 실태 조사를 한다든지, 또 의심이 되는 안전에 의심이 되는 그런 제품은 시험 검사를 통해서 또 문제가 생긴 거는 그 유통을 차단을 하고, 또 제도 개선을 건의를 하고, 음.
예.
또 소비자 안전주의보도 저희가 발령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그 방법을 통해서 어, 이 소비자 안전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하나의 사례로 그 어, 작년 같은 경우 어, 여름철 다중이용 시설인 워터파크의 수질을 저희가 검사를 해서 어, 그 이 조사한 결과를 토대로 해서 국내 수질 그 관리 기준을 국제적 수준으로, 수준, 수준으로 어, 강화하는 그런 성과가 있었고요.
예. 예.
또 전기 충전소 안전, 또 실내 스크린 골프 안전, 또 다양한 그런 그 소비자 안전을 확보, 확보하기 위해서 시설 면에서 노력을 했고요. 또 어떤 화학 제품과 관련해서는 어, 손꼽을 수 있는 거가 어, 씨엠아이티, 엠아이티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그런 그 김서림 방지제나 반려동물용 위생용품 같은 것을 어, 이제 위에 그 제품으로 어, 확인이 돼서 유통을 차단한 바가 있습니다.
예. 음. 자, 이렇게 지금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한국소비자원에서 노력하고 있는 부분들을 계속 듣고 있는데요. 다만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언제나 항상 좀 어, 어떤 안 좋은 정보에 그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게 사실이다 보니까 제가 자꾸, 자꾸 한국소비자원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laughs> 제가 이런 피해 사례를 계속 질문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음,
인터넷 통해서 거짓 정보들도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정보를 내가 믿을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계속 들거든요.
그렇죠. 네. 음,
여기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좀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한국소비자원이 또 대책을 강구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 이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겁니까?
네. 네. 사실 어, 인터넷상으로 어, 제공되는 정보는 수없이 많죠. 예.
네.
그런데 지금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거를 소비자들이 믿을 수 있는 정보인가 하는 거는 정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어, 이제 그 앵커께서는 행복드림이라는 사이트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죄송합니다. 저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laughs> 네, 이 행복드림은 공정거래위원회가 아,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인데요. 에, 모바일 앱으로도 어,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근데 행복드림을 통해서 소비자원에서 생산되는 모든 정보들을 그곳에 게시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안전주의보라든가 리콜 정보, 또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어, 상품, 품질 비교 정보, 또 서비스 어, 비교 정보, 이런 정보들은 굉장히 소비자들이 어, 그 일상생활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상품 품질 비교 정보는 동일한 상품, 예를 들면 뭐 건조기라든가 아니면 세탁기, 동일한 상품을 브랜드별로 어떤 가격을 포함해서 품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어, 과학적인 어떤 시험 검사를 통해서 생산을 해서 이 행복드림에 제시를 하고 있고요. 어, 또 말씀하신 그 이용 후기 관련해서는 사실 이용 후기는 소비자들이 가장 안전하게 신뢰하는 그런 그 정보라고 이제 사실 그 알려져 있는데요. 다른 소비자들이 사용했던 그런 경험을 다른 또, 또 다른 소비자한테 이렇게 제공하는 거라서 이게 잘만 이용이 되면은 정말 좋은 그런 정보가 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이제 소비자들이 신뢰하는 정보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사업자들이 오히려 이 정보를 이제 거꾸로 어, 어, 소비자한테 어, 돈을 주고 어, 거짓 정보를 올리게 한다거나 혹은 이제 부정적인 정보가 올라오면은 그거를 어, 이제 제거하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이용 후기 정보가 소비자한테 이제 독이 되는 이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음. 예. 음.
이런 것들을 위해서 그 지금 한국소비자원은 온라인 이용 후기 관련 소비자 보호 방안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게 어, 완성이 되면 어, 이용 후기 작성 가이드라인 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어, 사업자 혹은 소비자들이 어, 이용 후기를 서로 관리하고 이용하는 데 큰 보탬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럼 이번에는 한국소비자원이 권장하고 있는 올바른 소비 문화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가기 위한 소비자원의 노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 사회적으로 고령 인구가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도 뭐 여러 부처에서 관련 대책을 강구하고 있겠지만 한국소비자원에서도 생각하고 또 실천하고 있는 어, 대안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고령 소비자 문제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금 어떤 사업들이나 일하고 계신가요?
네, 기본적으로 어, 가장 그 고령 소비자를 위해서 기본이 될 수 있는 그 연구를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작년에 고령 소비자 종합계획을 연구를 해서 발표를 했고요.
네.
어, 이 계획에, 종합계획에 기초해서 각 정부 부처에서 어, 아마도 고령 소비자 정책을 추진하는 그런, 어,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 이외에 어, 정보를 제공하거나 소비자 교육을 하는 측면에서 고령 소비자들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면 그 지자체 혹은 소비자 단체가 고령자, 고령자 소비자 교육에 활용할 수 있도록 어, 소비자 피해를 많이 예, 입고 있는 상조 서비스 혹은 건강기능식품, 또 임플란트, 어, 스마트폰, 전자상거래, 보청기 등과 관련된 주의사항과 피해 예방 방법을 고령 소비자의 맞춤형으로 그렇게 시청각 자료를 많이 포함해서 어, 소비자 교육안을 만들어서 제작을 해서 제공을 했고요. 또 하나는 어, 이제 농촌 지역에 그 노인들이 많이 살고 계시잖아요.
예.
그곳에 이동 상담을 통해서 소비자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어, 작년에 그 무료로 지원되는 치매 검진에 난청 검사를 추가로 좀 요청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받아들여, 받아들여져서 그냥 무심코 귀가 안 들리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그 지낼 수 있는 노인들에게 아, 난청 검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했고요. 또 현재는 그 한쪽 귀만 적용되는 난청 장애 건강보험 급여를 양쪽 귀로 확대하는 이런 제도를, 제도 개선을 건의를 해서 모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음. 예.
예.
한 가지만 더 여쭤보도록 할게요. 어, 요즘에 뭐 정부든 기업이든 또 하나의 핵심 키워드라고 한다면 친환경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친환경 관련해서 좀 한국소비자원이 추천하고 혹은 추진하고 있는 이런 친환경 소비 문화가 있을까요?
네, 사실 소비자원은 그 소비자 의식 개선 프로젝트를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 해왔는데요. 어, 이천십육 년도에는 어, 노쇼 근절에 대한 그런 어, 소비 문화를 확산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예.
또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그 나만의 의미 있는 작은 결혼, 그래서 그냥 작은 결혼이 아니라 어떤 본인만의 의미를 담은 그런 작은 결혼을 어, 그런 그 문화를 확산시키려고 노력을 했고, 사실 작년부터는 지금 말씀하신 그런 친환경 소비 문화 확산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작년에는 생활 속의 작은 실천, 친환경 소비 문화 확산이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어, 일회용 그 빨대라든가 어, 비닐 사용하는 거를 어, 줄이는 그런 그 사업들을 그 민간 소비자 단체하고 함께 했는데요. 올해는 좀 더 근본적인 그런 친환경 소비 문화 확산을 위해서 어, 노력하자. 그래서 어디에 초점을 뒀냐면 장례식장에서 발생하는 일회용품을 좀 줄이고 음.
예.
친환경 장례용품 선택을 소비자들이 할 수 있도록 어, 다양한 그런 그 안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소비자 의식을 조사를 해서 설문조사를 해서 이걸 가지고 어, 관련 그 부처 혹은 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좀 모아서 세미나를 좀 우선 말, 그 하고요. 세미나를 기반으로 해서 어, 이 장례식 그 문화를, 장례 문화를 어떻게 하면 친환경으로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런 방안들을 모색을 해서 그런 방안들을 차츰 올해 다 못하면 내년, 뭐 후년 이렇게 해서 정착을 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예. 중소기업 관련해서도 어떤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한국소비자원이 하고 있는 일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좀 이 부분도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네, 어, 중소기업의 소비자 안전 역량을 강화시키는 일을 저희가 하고 있고요. 어, 그 하나 예로 어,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으로 들어온 위해 정보를 분석을 해서 어, 관련된 중소기업과 관련된 그런 제품의 어떤 안전성에 문제가 있으면 그런 것들 즉시 어, 중소기업에 제공을 해서 어, 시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고요. 어, 또 하나는 어, 씨씨엠이라는 그런 인증 사업인데요.
예.
이게 소비자 중심 인증 사업이고요. 영어로는 Consumer Centered Management, 그래서 씨씨엠이라는 인증 사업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의 생산 기획 단계부터 판매까지 모든 경영 그 시스템에서 모든 의사결정을 소비자 중심적으로 하고 있다는 의미고요. 또 저희가 노력을 해서 사실 이 씨씨엠 인증을 받은 기업들이 어 이제 중소기업청으로부터 융자를 받을 때에는 어 다른 기업하고 다르게 훨씬 더 많은 그 융자액을 <laughs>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서울시에서 어, 어, 용역 사업을 할 때는 약간 가산점이 있는 등 또 다양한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선제적으로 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개인 소비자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을 향해서도 지금 노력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어느덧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국소비자원의 앞으로 이제 방향과 또 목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로 정리를 좀 해주시죠.
어, 사실 소비자원이 고유적으로 하고 있는 업무는 계속적으로 이제 강화해서 열심히 해 나갈 거고요.
예.
어, 외연을 좀 넓혀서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중소기업, 중소기업을 어, 소비자 친화 어, 혹은 소비자 어, 지향성으로 좀 이렇게 그 문화를 바꾸고 결국 그 문화가 소비자한테 후생에 연결될 수 있도록 하면서 중소기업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소비자 친화, 중소기업 소비자 친화 경영지원센터를 지금 마련하려고 올해 연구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곧 이 지원센터가 이제 만들어지면 어, 앞에서 말씀드린 그 중소기업을 도와주는 그런 일뿐만이 아니라 어, 상품의 계획 단계부터 소비자 니즈부터 어떻게 어, 그 측정을 하고 그 상품을 계획을 해서 판매까지 어떻게 소비자 친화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저희가 도와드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로서 누려야 할 권리와 함께 책임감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데요. 책임감 있는 소비와 책임감 있는 기업의 대응, 그리고 소비자원의 책임지는 중재자 역할 또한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소비자원이 중심이 돼서 소비자 의식과 복지 모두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한국소비자원의 이희숙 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